깨끗하게 영상 찍을 겁니다. 오늘 그 뭐냐, 이름 뭐냐, 너 이름 뭐냐,
당신인데요.
이 뭐냐 이름 어쨌든 그 사람이랑 같이 그 뭐냐 쟁그랩을 하게 됐네요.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.
브롤 생중계.
브롤 생존기. 같이 죽었어 씨.
망했네요. 저기요?
왜요?
니코머리 반짝한테 주시면 곤란한데. Fucking my game. 아, 뭐야 저거. 졌습니다.
운빨 없는 날 2인가요? 오케이, 빨공 쓰게 만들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역전이야. 이것이 바로 역전승이라는 거다. 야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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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야, 니가 못 방해. 저기다 하나 깔고.
가다.
아니, 그렇게 못 방해 말고 공격하면서 하라고.
먹방 했는데?
잘했네.
이겼다 이겼다.
이겼다, 이겼다, 이겼어. 이건 운수 없는 날이 아니었어. 예! 이겼습니다. 예.
자, 영상 마치도록 하죠.
뭐야 저거.
바이.